AI가 예측한 2026년 K-pop 히트곡. 여러분, 2026년의 K-pop 히트곡은 어떤 모습일까요? AI가 무려 1만 곡을 분석해서 내린 예측이 있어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듣게 될 이야기의 형태를 말해주는 것 같아요. 첫째, 음악의 속도예요. AI가 전 세계 수천 곡을 살폈더니 사람들이 가장 오래 머무는 건 100에서 110 BPM 정도의 미디엄 템포였대요. 빠르지 않아서 숨 고를 수 있고 또 너무 느리지 않아서 리듬을 잃지 않는, 우리 일상처럼 적당히 설레면서도 편안한 속도 말이에요. 둘째는 장르의 경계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힙합의 거친 비트, 아프로비츠의 이국적인 리듬, 그리고 K-팝이 가진 특유의 감정선이 하나로 섞여서 새로운 사운드를 만든대요. 이미 요즘 아이돌들이 이런 하이브리드한 시도를 하고 있죠. 그 이유가 바이럴 지수가 1.8배나 높다는 분석에서 나왔대요. 하지만 저는 이런 게 단순히 유행을 넘어서 전 세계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통의 언어가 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셋째는 가사와 메시지예요. AI가 소셜미디어 해시태그를 살폈더니 요즘은 해시태그 힐링과 해시태그 반항이 함께 뜬다고 해요. 그래서 2026년의 가사는 단순히 사랑이나 꿈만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자유를 외치면서도 지금 세상을 찌르는 이야기, 위로를 건네면서도 변화를 요구하는 그런 이야기. Free, dream, change, burn 같은 단어들이 핵심 키워드로 나왔대요. 어쩌면 그건 우리가 원하는 진짜 목소리일지도 몰라요. AI는 이렇게 말합니다. K-팝의 미래는 단순히 춤추기 좋은 음악이 아니라 서로 다른 감정과 생각이 부딪히고 섞이면서 만들어지는 진화된 이야기다. 이런 K-pop, 여러분은 어떠세요? 듣고 싶지 않으신가요? 저는 너무 기대돼요. 마음이 움직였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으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